백스윙 그러면 지금 백스윙 어디로 하세요? 제가 물어봐요. 물으면 백스윙이 이렇게 등 뒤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? 거의 99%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, 황환수 프로입니다. 요즘 이상하게 주말마다 비가 많이 오고 해서 또 날씨가 많이 건조한데 비가 좀 오니까 조금 낫더라고요. 그래서 일전에 제가 이런 얘기를, 이게 정말 어떤 제가 한 20년, 30년 전에 내 얘기다 싶은 생각이 떠올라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이제 제가 출처는 뭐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고 제가 좋은 얘기여서 이렇게 칼럼에도 한번 쓰고 했었던 것 같아요. 돼지는 우리가 이제 식용 돼지는 뭘 많이 먹잖아요. 많이 먹는다고 막 먹어서 자기가 막 살이 찐다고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살이 많이 찌고 이러면은 지는 먹는 게 억수로 즐거운데 지가 죽음이 가까워지잖아. 살찌면 잡잖아, 사람들이 도살장에서. 그래서 돼지는 살찌는 것을 경계해야 되고, 그리고 사람은 자기의 이름이 유명해지려고 할 때 마음의 경계를 하라. 이런 얘기가 저한테 참 와닿는 표현으로 제가 좀 머릿속에 깊이 새겼습니다. 사실은 오늘 그 레슨 내용하고도 연관이 되는데, 제가 한 10년 가까이 이 공에 진짜 질려갖고 다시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했던 게, 이전에 거는 제가 뭐 이제 그 공백 기간이 있어서 그랬는데, 사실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백스윙이라고 이야기를, 백스윙을 잘 하셔야 됩니다. 백스윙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. 이 소리를 귀에 따다고 안 뜻이 진짜 귀에 뭐 안 뜻이 내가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고. 그래서 그놈 백스윙이 중요하다. 나도 습관적으로 백스윙이 중요하다. 백스윙을 잘해야 된다. 필드 가서 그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무엇을 했나 그러면은, 백을 하면서 백스윙을 하면서 여기 잘 보십시오. 이 헤드 방향이 가는 방향을 내 등 뒤로 이렇게 하는 백스윙을 제가 엄청나게 했던 것 같아요. 뭐냐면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백스윙을 내 몸의 뒤쪽으로 손과 채를 가는 걸로 저는 인식을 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무진장 연습을 해서 또 백스윙 그러면은 등 뒤로, 자, 옆에서 딱 보시면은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 등 뒤로 갔잖아. 등 뒤로. 이 백스윙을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 무엇을 어떻게 잘해야 되나, 뭐 손에 힘도 풀고 손가락에 뭐 왼손 새끼 손가락에 힘도 잡고 백스윙을 열심히 했어. 어느 날 필드에 또 갔는데 제가 공이 어디 벙커 근처에 앞쪽 러프에 들어갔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공을 같이 동반자가 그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봤어요. 캐디도 봤고. 그래서 제가 그쪽으로 다가가면서 딱 서 있는데 공이 있는 거를 모르고 내가 지나쳤는데 이 지나친 공이 그러면 내 뒤쪽에 있잖아요. 그래서 또 돌아서 갖고 저기에서 내한테 막 그러는 게, 그럼 지나친 상태에서 공은 우측에 있고 나는 여기 있다고. 근데 내보고 또 백, 백 그러더라고. 내 몸이 여기 있으니까 나는 백이 여기 어디예요? 난 또 일로 가야 되잖아. 일로 간다고 공 찾으러. 그러니까 뭐냐면은 백스윙의 백이란 내 등의 뒤쪽을 보고 가는 거를 나는 백이라고 들었고, 그네들은 내한테 할 때 공의 입장에서, 이 공의 입장에서 내 몸이 여기에 있든 이렇게 있든 어떻게 있든 공 뒤로 백하라는 이런 얘기였고, 거기에서 갑자기 어떤 큰 깨달음이 탁 하나 들어오는데, 그래 이거다 싶은 거야. 내가 지금까지 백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서 여 뒤에서 내 몸의 등 뒤로 보냈는 거를 내가 백스윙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공을 쳐왔다는 얘기지. 이 얘기는 내가 클럽을 가지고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 등 뒤로 보내기 위해서 이 헤드는 반드시 인사이드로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고. 자, 이걸 팔을 좀 든다 하더라도 인사이드로 들어왔고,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공의 중심으로 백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면은 이 클럽 헤드는 이렇게 가는 게 백인 거지. 그러니까 공을 중심으로 내가 백스윙을 할 건가, 아니면 내 몸에서 내 몸의 뒤쪽 등, 이 등 쪽에 있는 등을 등 쪽으로 내가 백스윙을 할 건가, 여기에 대해서 그때 제가 어떤 느낌을 확실히 받았어요. 결국에는 우리가 골프는 백스윙의 공간이 이 공을 클럽 헤드로 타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타격의 기준점으로 봤을 때 이 클럽 헤드가 공의 뒤쪽으로 가는 이 영역이 백의 영역이라는 거지. 그러면은 클럽은 여기서 코킹을 해서 뒤로 간다 하더라도 팔이나 몸은 내가 터닝을 했을 때 공의 뒤쪽으로 터닝을 했을 때 내 팔의 움직임은 여기에서 내 등 뒤로 가는 느낌이 아니고 바로 공의 뒤쪽에 있다는 느낌으로 스윙샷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, 백스윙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. 이 느낌이 바로 오늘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가장 키워드라는 사실입니다. 사실은 우리가 많은 이 아마추어들이 백스윙 그러면 지금 백스윙 어디로 하세요? 제가 물어봐요. 물어보면 백스윙이 이렇게 등 뒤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? 거의 99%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사실은 백스윙의 공간은 바로 이 공의 입장에서 바로 뒤쪽에 이 공간이 백스윙이에요. 여기가 우리가 이렇게 라인을 하나 끊는다면은 클럽으로 내가 서 있는 이게 이제 우리가 평행된 그 라인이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공 뒤에 백스윙을 했을 때 공 뒤로 만약에 내가 백스윙이라고 인정을 한다라면은 이 클럽이 올라가서 그립 끝이 공을 보는 느낌을 한번 가졌다가 그대로 쭉 뒤로 가는데 이게 계속 공의 연장선상으로 내 클럽이 들리고, 그리고 이 클럽이 다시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 이 공을 마주하는 순간 또 이렇게 정렬이 됐을 적에는 이 공의 연장선상, 좌우 연장선상에서 이 부분이 그대로 정렬이 되고 여기에서 다시 치고 나가는 그런 입장, 그런 태도, 그러니까 이 자세가 바로 정확한 임팩트를 가져올 수 있는, 우리가 스윙 플레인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렇게 경사진 목에 우리가 옛날에 이제 그 사극 같은 걸 보면 목에 이렇게 칼을 차고 있는 그 라인이 바로 우리가 경사 궤도면이라고 봤을 때 이렇게 바로 백스윙이라는 개념은 이 볼을 중심으로 해갖고 내가 백스윙이 들어가는 거지. 결단코 내 몸의 등의 부분의 백스윙이 아니라는 거. 이게 이제 왜 이 부분이 우리가 내가 지금 새삼스럽게 많이 강조를 하나 그러면은 내가 등으로 백스윙을 한다, 내 몸의 등으로 백스윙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헤드는 반드시 인사이드로 이렇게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. 그리고 대다수 우리 아마추어들이 인사이드로 들어오는 이유가 이 클럽 헤드가 내 등 뒤로, 내 몸의 등 뒤로 백스윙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스타트 테이크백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온다고. 그럼 들어왔으면 어떻게 돼요? 그 다음에 나올 적에는 또 덮어가 친다고. 왜 덮어가 쳐가 좌로 아니면 깎아 치면은 우로, 우측으로. 그래서 그 개념 하나가 뒤쪽으로 테이크백이 만들어지는 이런 형태가 나오지만 내 몸의 등 뒤쪽으로 백스윙이라고 생각하면은 바로 인사이드로 헤드가 확 들어오면서 등 뒤쪽으로 가. 결국 이거는 또 다시 그 보상 동작을 또 만들어내가 덮어치고 이런 형태의 스윙샷이 나오면서 공의 스윙 궤도를 엉망진창으로 만든다는 거. 요거를 오늘 제가 안 그래도 뭐 돼지 이야기하면서 뭐 그 깨달음을 얻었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내가 무엇을 맞다라고 아주 교만하게 생각할 때 결국 내가 잘못된 무엇을 선행적으로 하고 있구나 라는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. 그 당연한 걸 당연하다라고 우리가 아마추어들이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백스윙. 그리고 또 하나 이 헤드로 반드시 공을 때리려고 하는 동작. 이 동작이 또 힌징이나 모든 거를 다 풀어버리면서 임팩트 되게 만들고, 그리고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불끈 쥐고 충분히 이 손이 정말 놓칠 정도로 가볍게 백스윙 top에서 손목의 힘이, 특히 오른 손목의 힘이 사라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오히려 강하게 쥐면서 헤드로 그냥 때려버리는, 그래야 공이 멀리 갈 것 같은 착각. 하여튼 이런 착각들이 한 서너 가지가 우리가 공을 좀 제대로 자기 실력, 기량을 향상하는데 큰 방해가 된다는 거. 이게 제가 한 세 가지 방금 뭐 추려서 이야기했지만, 가령 공의 입장에서 백스윙 한다는 거, 그리고 뭐 헤드 갖고 공을 때리려고 하는데 그때 손목의 힘을 풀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top에서 오히려 쥐고 공격적으로 나가는 그런 때리는 샷. 그러고 하나는 뭐냐면은 마지막으로 이 공을 항상 공이, 이 볼이 항상 이렇게 떠서 비행을 하니까 나도 기본적으로 이 공을 나도 모르는 은연중에 띄우려고 하는 어퍼의 동작들을 많이 하더라는 거. 이 몇 가지들. 이게 사실은 전부 다 반대잖아. 전부 다 반대잖아. 내가 몸 뒤로, 등 뒤로 백하는 게 아니고 공 뒤로, 골프 공의 뒤쪽으로 이 부분으로 백을 하는 거와, 그리고 또 하나는 헤드 갖고 여기서 힘을 줘갖고 세게 때리려고, 헤드 가지고 세게 때리려고 하는 이 동작 하나. 또 하나는 이 공을 어쨌든 떠서 이렇게 날아가니까 나도 같이 이거를 어떤 형태든 띄우려고 하는 이 동작. 요 한 세 가지 정도만 마인드 컨트롤, 그 이미지만 좀 바꿔줘도 상당히 자기 스윙에서 개선의 여지가 상당하다는 걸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. 요 세 가지 항목들 꼭 잊어먹지 마시고, 아, 나도 그렇지 않은가라고 스스로가 충분히 점검할 수 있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백스윙도 다시 이렇게 한번 개념을 다시 세우고, 또 탑에서 지는 게 아니고 놓는 거다. 놓는 거다. 그래야 우리가 이런 삼두도 쓰고 삼두에 의한 스냅을 쓸 수가 있고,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공을 띄우는 게 아니고 공은 내가 다운 블로우로 내릴 때 이 공은 지면의 반력에 의해서 저절로 공이 차고 떠오른다라는 거, 요거 꼭 명심해서 스스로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아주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